데카메론. 할아버지 부인이 되려는 사랑하는 공주를 막으려다 참수를 당하는 제르비노. 시칠리아 사람들에 의하면 시칠리아의 두 번째 왕 굴리엘모에게는 자식이 둘 있었는데 왕자는 루지에리, 공주는 고스탄차로 루지에리는 제르비노라는 아들을 남기고 부친보다 먼저 죽었습니다. 제르비노는 할아버지의 자애로운 양육 아래 현칠하고 잘생긴 청년으로 자라났으며 무용이 뛰어났을 뿐 아니라 예의 바르고 왕자다운 품위가 넘쳐흘렀습니다. 그 명성이 시칠리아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까지도 널리 퍼졌고 특히 당시 시칠리아 왕에게 공물을 바치고 있었던 바버리에서는 대단한 평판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제르비노의 무용과 인품에 대한 평판은 여러 사람의 입을 거쳐 어느새 튀니스 왕국의 공주에게도 들려왔습니다. 그녀를 만난 적이 있는 사람의 이야기로는 그녀는 신이 지금까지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을 만드신 일은 없지 않을까 여겨질 만큼 아름다운 분으로 기품이 넘치고 태도와 거동도 정숙하며 마음이 너그러운 분이었습니다. 공주는 훌륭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했는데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제르비노의 훌륭한 행실에 대해 특히 흥미를 갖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단히 마음에 들어 혼자서 어떤 분일까 상상하고 있는 사이에 그를 사랑하기에 이르러 자진해서 그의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에 대한 새로운 소식에 귀를 기울이는 형편이었습니다. 한편 그녀의 아름다움이나 기품에 찬 태도에 대한 소문도 곳곳에서 입에 오르내렸고 물론 시칠리아에도 전해져 제르비노의 귀에도 들어가 그는 그녀에게 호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 호감 정도가 아니라 왕녀가 그에게 열렬한 정염을 불태운 이상으로 사랑의 불길을 태우고 말았던 것입니다. 왕자는 어떻게든지 그녀를 만나고 싶어 견딜 수 없었지만 할아버지에게서 튀니스로 가는 허가를 얻을 정당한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튀니스로 가는 친구가 있으면 누구든지 불문하고 자기의 은밀히 불타는 사랑을 최선의 방법으로 그녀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하고 그녀에 대한 소식도 전해주도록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친구 중에 한 사람이 상인으로 가장하고 보석을 부인들에게 구경시키면서 공주에게 접근하는 방법을 써서 의뢰받은 일을 멋지게 해치웠습니다. 그 친구는 제르비노의 열렬한 연정을 왕녀에게 전한 다음 왕자와 왕자의 소유물은 모두 그녀의 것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왕녀는 그야말로 기뻐 어쩔 줄 모르며 사자들에게 자기도 똑같이 왕자에 대해서 뜨거운 정염을 불태우고 있다고 대답하고 그 증거로 가장 소중히 간직하고 있던 보석의 하나를 내놓았습니다. 제르비노는 최고의 귀중품을 받은 것처럼 기쁨에 춤추며 그 보석을 받았고 그 친구를 통해 자주 편지를 쓰고 여러 번 값진 선물을 보냈을 뿐만 아니라 운명이 허락한다면 만나고 싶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왕녀와 제르비노가 서로 정열을 불태우면서도 만나보지 못한 사이에 튀니스 국왕은 공주를 그라나다의 왕에게로 시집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왕녀는 연인으로부터 멀어질 뿐 아니라 모든 것이 끝나게 된다고 생각하니 앞이 캄캄해 체면도 차리지 않고 통곡을 했습니다. 만약 무슨 좋은 방법이 있었다면 왕녀는 그런 결과가 되기 전에 부왕 곁에서 도망쳐서 제르비노의 곁으로 달려갔을 것입니다. 제르비노도 이 결혼 소문을 듣고 깊은 슬픔에 울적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으나 만약 왕녀가 바다를 건너 남편 곁으로 가는 날이 오면 그녀를 탈취하려고 혼자서 열심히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튀니스의 왕은 제르비노의 왕녀에 대한 사랑과 그의 의향을 은근히 들었으므로 왕자의 용기와 무력을 두려워하여 마침내 공주를 시집 보내야 할 때가 오자 굴리엘모 왕에게 사자를 파견해 공주의 결혼을 전했습니다. 즉 제르비노 및 그 밖의 자들로부터 방해받지 않고 이 결혼을 성사시키고 싶으니 왕께서 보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알려온 것입니다. 굴리엘모 왕은 연로하였고 그때까지 제르비노의 사랑에 대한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어 왜 이런 보장이 요구되었는지 모른 채 보장해 주겠노라 약속하고 그 증거로 튀니스 왕에게 장갑을 선사했습니다. 튀니스 왕은 약속을 받았으므로 튀니스의 항구에 커다랗고 멋진 배를 준비시켜 항행에 필요한 모든 물자를 싣고 시집가는 공주를 위해 여러 아름다운 장식물을 붙인 후 순풍이 부는 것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공주는 이런 일을 모두 알게 되자 비밀리에 하인 한 사람을 팔레르모에 파견해 잘생긴 왕자 제르비노에게 자신의 정식 인사를 전하며 수일 내에 그라나다로 시집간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야말로 세상의 평판대로 당신이 훌륭한 대장부인가를 알고 자주 편지로 전해왔듯이 얼마나 자기를 사랑하고 있느냐를 알릴 때라고 전하도록 분부했습니다. 명을 받은 하인은 훌륭하게 공주의 전가를 전하고 튀니스로 돌아왔는데 제르비노는 공주의 전가를 들었으나 조부인 굴리엘모 왕이 튀니스 왕에게 약속을 한 것을 알고 있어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뜨거운 연정은 끊을 길이 없고 공주의 진의를 깨달은 이상 비겁한 인간으로 여겨지지 않기 위해 두 척의 경쾌한 갤리선에 무장한 선원들을 태우고 배가 지나갈 것으로 생각되는 사르디니아 섬 앞바다로 갔습니다. 왕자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아 사르디니아 섬 앞바다에 도착해 며칠을 지나자 제르비노가 매복하고 있는 장소에서 멀지 않은 곳에 튀니스 왕의 배가 미풍을 받으면서 왔고 제르비노는 승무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제군들이 내가 생각하고 있듯이 참으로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사랑을 해본 일이 없거나 또는 현재 사랑을 하고 있지 않은 자는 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나 자신의 일에서 미루어 보아 어떠한 인간도 사랑 없이 무훈을 세울 수도 선행을 베풀 수도 없다. 그러니 만약 제군이 사랑을 불태워 본 적이 있고 또 현재 사랑을 하고 있다면 내 소망도 쉽사리 알아주리라 믿는다. 나는 지금 사랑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이 같은 고생을 시키고 있는 것이다.
내가 사랑하고 있는 여성은 제군이 눈앞에 보는 저 배에 타고 있다. 게다가 저 배에는 내가 가장 바라고 있는 여성과 함께 막대한 금은 재모가 산더미같이 쌓여있다. 만약 제군이 용감하다면 사나이답게 싸워 쉽사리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뺏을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승리를 얻어도 전리품으로 한 사람의 여자밖에 요구하지 않는다. 그 여자에 대한 사랑 때문에 나는 무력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니까. 나머지 물건은 지금부터 전부 자유로이 제군들의 것으로 해도 좋다. 자, 가자. 하늘의 가호를 빌고 저 배를 습격하자. 신도 우리의 거사에 호의를 보여주셔서 바람을 달래고 배를 꼼짝 못하게 하고 있다.
제르비노는 이 이상 웅변을 토할 필요가 없었는데 함께 있던 메시나 사람들이 약탈욕에 불타 제르비노가 선동하기 시작하자 이를 결행하려고 이미 사납게 흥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그의 연설이 끝나자 일제히 함성을 지르고 나팔을 불어댔고 무기를 손에 쥐자 노를 바닷속에 집어넣고 세차게 저어나가 적선을 향하여 돌진했습니다. 배 위의 사람들은 먼 곳에서 갤리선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도 도망치지 못하게 되자 곧 방어태세에 들어갔는데 제르비노는 적선에 다가가자 싸움을 원치 않으니 배 안에 각 지휘자를 갤리선에 인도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사라센 사람들은 그들이 어떤 자이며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나서 자기들은 굴리엘모 왕으로부터 서약을 받은 증거로 왕의 장갑을 보이면서 항복하지 않을 것이며 배 안의 물건도 내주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제르비노는 배 뒤편에 서 있는 자기 상상 이상으로 아름다운 공주를 보고 더욱 사랑의 정념에 불타 장갑을 보여도 장갑 낀 손에 앉힐 매는 없으니까 장갑은 필요 없다고 응수했습니다. 그리고 공주를 내주기 싫으면 싸움이 있을 뿐이라고 외쳤고 양쪽에서 화살이 날고 돌이 던져지고 격렬한 싸움이 오랫동안 계속되는 사이에 쌍방에 큰 손해가 생겼습니다. 제르비노는 싸움이 유리하게 진행되지 않자 마침내 사르디니아에서 끌고 온 작은 배에 불을 질러 갤리선과 함께 적선에 접근시켰습니다. 그것을 본 사라센인들은 항복하느냐 싸워 죽느냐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갑판 밑에서 울고 있던 공주를 뱃머리에 데려와 제르비노가 보는 앞에 세워놓고 공주를 베어 바닷속에 집어던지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자, 가져가라. 줄 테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것뿐이다. 네 놈의 불신엔 이것이 알맞다.
제르비노는 그들의 잔인성을 눈앞에 보고 마치 죽음을 각오한 사람처럼 날아오는 화살이나 돌을 무릅쓴 채로 갤리선을 접근시켜 떼지어 오는 적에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적선에 뛰어올랐습니다. 그리고 송아지 떼 속에 뛰어 들어간 사자가 노여움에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으로 닥치는 대로 죽여버리듯 손에 든 검으로 좌우로 덤벼드는 사라센인을 무찌르고 무참한 시체 더미를 쌓았습니다.
그러자 이미 불은 배에 번져나가고 있었으므로 제르비노는 승무원들에게 가질 수 있는 만큼 물건을 약탈시켰고 그렇게 승리를 얻기는 했으나 조금도 기쁜 마음을 얻지 못한 채 적선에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왕녀의 시체를 바다에서 건지게 해서 오랫동안 하염없이 울었고 시칠리아로 돌아가는 도중 트라파니 거리 거의 맞은편에 있는 우스티카라는 작은 섬에 정중히 묻었습니다. 그리고 깊은 슬픔을 안고 초연히 저택에 돌아왔는데 튀니스 왕은 이 소식을 듣자 굴리엘모 왕에게 검은 옷을 입은 사자를 파견해 약속 위반에 대해 항의함과 동시에 일의 자초지종을 알렸습니다. 굴리엘모 왕은 그 사실을 듣자 대단히 노했고 그들이 요구하고 있는 공정한 처벌을 거절할 구실도 찾지 못해 제르비노를 체포하도록 했습니다. 더구나 신하 가운데서도 제르비노를 구하고자 청원하는 자가 없었으므로 참수형을 명하고 자기 면전에서 목을 자르게 했습니다. 이것은 서약을 어기는 국왕이라는 평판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손자를 잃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으로 이렇게 두 연인은 겨우 며칠 사이에 사랑의 열매도 맛보지 못한 채 비참한 죽음을 맞고 말았습니다. 오늘 데카메론은 할아버지 부인이 되려는 사랑하는 공주를 막으려다 참수를 당하는 제르비노였습니다.